오늘은 감독님이 그립을 이렇게 손을 보면 이 손가락 마디 시작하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로 잡아야 되는지 이걸 이렇게 잡아야 되는지 아니면 생명선으로 잡아야 되는지 이제 궁금하다고 해서
예. 당연히 생명선 아니에요?
요거는 이제 조건부가 붙어요.
아, 신체 손 구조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어요.
조건부가 붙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로 대부분 집에서 많이 싸우는 거야.
음,
나는 이렇게 배웠는데 너는 이렇게 배웠다.
그럴 수 있겠다.
그러고
손바닥보다 손가락이 짧거나 손가락이 유별나게 긴 분들도 있고, 예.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아니 여성분들처럼 아예 손 자체가 작은 분들도 있고.
그렇죠. 저는 이거를 이제 나눌 때 우리가 이걸 핑거라 그러고 요거를 팜이라고 불러요. 핑거 그립이라고 불러.
아, 핑거 그립.
손가락으로 잡아서, 그러니까 손바닥으로 잡아서 팜 그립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이거는 어떻게 나누는 게 가장 좋냐면 악력이 있냐 없냐로. 악력이 내가 손을 쥐었을 때 계란 하나 정도는, 삶은 계란 하나 정도는 이렇게 부서진다. 그러면 무조건 팜 잡아야 돼요. 근데 이 달걀이 금도 안 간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맥반석 말고 <laughs> 그냥 일반 계란, 그건 저도 못 깨요. 그래서 이렇게 핑거로 잡아야 돼요. 이유는 사실 간단해요. 왜냐면 왼손을 우리는 사용을 하지만 팔로만 치는 게 세겠어요? 아니면은 몸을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게 임팩트가 세겠어요? 그래서 몸으로 치는 게 훨씬 세기 때문에 우리가 당겨 봤을 때 우리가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그립을 형태로 잡으면 당겨질 때 등 근육을 쓸 수 있어요. 근데 핑거로 잡으면 이거를 팔 힘으로만 당겨와요.
그렇죠.
이게 등 근육이 잘 안 써져요. 전완근이 여기서 사용하면 이렇게 그립이 되면 이 위쪽으로 그립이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손가락의 힘, 그러니까 즉 팔의 힘을 더 많이 사용하라고 여기 팜으로 잡아주면 우리가 이거를 등을 전체적으로 당길 수 있는데, 그러면 여자들도 몸을 써야 되지 않냐 라고 말을 하는데 일단 그립을 돌리지를 못해요. 우리가 돌린다는 기준으로 했을 땐 이렇게 손가락으로 먼저 잡아 들어가야 이게 잘 돌아가는데, 이렇게 팜 형태로 잡으면 악력이 많이 안 들어가거든요. 감독님 끝에 잡아봐요. 헤드를 잡아보면 요 상태에서 요게 손바닥으로 잡은 거예요. 꽉 잡아요. 제가 요걸 이렇게 돌리면 요 정도밖에 안 돌아가는데 핑거로 잡으면 많이 돌아가죠. 훨씬 악력이 훨씬 세죠. 자, 그리고 핑거로 잡으면 당기면 버티면 버틸만 해요. 봐봐요. 팔이 굽혀지기 때문에 여기만 힘이 들어가는 건데, 여기서 이걸 팜 그립으로 손바닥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laughs> 못 버티는 거야. 좁은 힘만 써도. 그래서 대부분 남성들은 여기로 손바닥으로 이렇게 생명선부터 검지까지 이어지게끔, 이렇게 일자로가 아니라 이렇게 채를 일렬로 잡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이런 형태로. 아주 간단한 건 1, 2, 3번의 굳은 살이 아래로 나면 돼요. 1, 2, 3번의 굳은 살이 아래로 나고 그냥 여기는 손가락에 걸쳐진다 라고 잡으시면 되고, 여자분들은 이렇게 잡아서 스트롱하게 잡으셔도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즉 감독님은 생명선에서 좀 불편하더라도 처음에 이렇게 잡아줘야 이게 힘 전달이 다 되니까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지 말고, 그러면 훅 그립이 사실 너무 심하게 잡혀요. 초반에는 슬라이스가 안 나서 좀 편하긴 한데, 슬라이스가 좀 안 나서 편하긴 한데 이렇게 잡으면 나중에 훅 때문에 고생을 너무 많이 해요. 그래서 굳은 살이 프로들이 다 대부분 이쪽으로 나 있는 거예요. 이유는 손가락으로 잡으면, 제가 잡으면 지금 손등이 메이커가 너무 많이 보이죠, 이게. 그래서 훅 그립이 너무 심해지거든요. 손가락으로 잡으면 이게 여기서 굳은 살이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잡아보면 손목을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강제적인 억지로 훅이 많이 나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아이언 같은 게, 숏아이언 같은 게 훅 나는 게 이렇게 핑거로 잡아서 그러니까 불편하더라도 손바닥의 형태로 이렇게 그립을 잡아줘야 별 힘을 들이지 않고도 같은 속도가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형태로 잡아줘야 그립은 올바른 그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남자분들이 힘이 있으면 팜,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핑거로 잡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